안녕하세요, 김남령입니다. 오늘은 버버리 포이베 가방 리폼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 이 년 전에 유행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왜 이제 알았을까요? 요즘에 이제 지하철을 타고 가다가 어, 저 가방 너무 예쁘다 보게 됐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파우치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의 버버리 파우치로 가방 만드는 방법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 버버리 가방 파우치 이렇게 준비했고요. 이렇게 택도 달려 있습니다. 우선 택은 떼지 않고 진행을 해볼게요. 짠. 이렇게 종이로 가득 가득 차 있거든요. 그리고 진짜 막 써도 되는 재질? 제가 그래서 다른 가방은 좀 사기 너무 아까운데 이런 거는 좀 브랜드 가방에 비해서 저렴하기도 하고 뭐 묻어도 그렇게 티 안 나는 그런 재질이라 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뭐 이렇게 리폼을 하지 않을 경우는 약간, 약간의 흐물거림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걸 리폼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너백을 따로 팔더라고요. 짠. 우선 추우니까 커피 한 잔 마셔주고. 사몰가. 사몰가 쇼핑몰에서 이렇게 버버리 포이베 전용 숏 핸들 고급 가죽 소재 이렇게 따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포이베 파우치 전용 이너. 이너 뭐야 이거. 이렇게 따로 팔아서 정말 간단해요. 가방을 막 쓰는 사람 중에 한 명이라서 우선 블랙 여기다가 이렇게, 사실 이거 한번 사용을 했었어요. 그대로 포장해가지고 제가 다시 넣어놓은 거였었거든요. 이거 찍으려고. 그래서 이너백을 우선 이렇게 택 넣어주고 시작할게요. 파우치에 이너백을 이렇게 안에 넣어줘요. 지금 진짜 딱 맞아요. 딱 맞고 블랙에 또 여기 블랙이어가지고 좀 깔끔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블랙에 넣고 그다음에 이렇게 열어보면 고리. 고리를 보면은 이렇게 해서 보면 가운데 이렇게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해서 걸어주고 여기에도 이렇게 해서 걸어주고 아이씨, 아우, 이렇게 걸어주면 이렇게 보인답니다. 이렇게 고리에 이렇게 되어 있고 나머지 핸드 숄더 같이 걸어주고요. 여기도 같이 똑같이 걸어주고 그 다음에 롱, 이거는 저는 이렇게 맨 끝으로 해놨어요. 키가 작고 그래서 그래도 코트 입을 때도 약간 무리 없이 들어가더라고요. 짠! 이렇게 하면 엄청 무너지지 않는 파우치로 간단하게 가방을 만들어 봤어요. 슉! 여기에 이제 또 얼마만큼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오래 썼는데 팔레트 파우치 먼저 넣어주고 평소에 진짜 이렇게 들고 다니거든요? 다 넣었어. 짠! 딱 들어가죠? 짠! 이렇게 버버리 포이베 파우치로 가방을 리폼해봤는데요. 정말 별거 없죠? 사몰가 링크는 밑에 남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도 관심이 있으시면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여기까지 김남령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